펜타곤과 함께 오랫동안 함께 했었던 김현규 이사라고 하고요. 네. 오늘 저희도 좀 오랜만에 만난 거라 너무 이제 행복한데, 어, 이따가 메인 무대에서 만나기 전에 저희 친구들이 연습생 시절에 우리 뭐 은범이를 비롯한 이 레인보우 친구들과 함께 추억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의리를 지키고자 이렇게 왔는데, 어, 우리 리더인 후이 군이 한번 대표로 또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일단 저희가 어, 연습생 때부터 어, 일 년에 또 몇 번 이렇게 찾아와서 항상 같이 공연도 하고 이렇게 자주 만났던 그런 어, 추억이 있는 곳인데, 그리고 추억이 있는 또 친구들인데 이렇게 데뷔하고 또 다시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저희한테도 뜻깊은 시간이었고, 딱 이렇게 이런 걸 너무너무 계속해서 이어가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데뷔 이후에도 이어갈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또 저희에게도 감사한 일인 것 같고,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, 이 어린이 병원에 관련한 많은 일들에 대해서 저희도 열심히 참여하고 또 네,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오늘 그 메인 무대에 우리 은범이와 저와 또 함께 그 엠씨를 봐줄 우리 키노 군을 한번 박수로. 네. 우리 지금 손이 좀 짧은데 좀 그래서 오늘 어떤 각오로 엠씨 봐주실지.
아, 제가 사실 레인보우 친구들하고는 진짜 특별하잖아요. 저희가 또 삼 년 전쯤에 서울시청에서 또 레인보우 콘서트를 할 때 그때 당시에도 제가 엠씨를 봤었고 이제 선생님들이랑 아이들이랑 계속 이제 연락하고 저는 지냈어요. 근데 또 이렇게 또 좋은 기회에 엠씨를 어, 할 수 있게 되어서 그냥 재밌고 어, 다들 편안하게 즐기다 가실 수 있도록 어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어, 그 이렇게 저희는 인사를 하고, 어, 또 뒤에 무대를 잠깐 같이 좀 봐주시다가 저희가 메인 무대 또 리허설을 잠깐 어, 해야 되기 때문에 대기실에서 잠깐 몸을 또 녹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잠시 후에 여섯 시에 저희 메인 무대에서 우리 펜타곤과 함께, 어, 레인보우 친구들의 네, 멋진 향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하겠습니다. 차렷! 경례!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인사법 있죠? 네네, 미안해요. 네, 마무리. 네. 와, 오케이.